이번 시간에는 칠 급 한자어에 대해서 어려운 글자만 모아서 풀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한자사랑이 풀이한 밴드는 밴드명 이름은 한자사랑입니다. 이 밴드에 검색을 하시면 칠백 자 내지 천 자에 가까운 글자들이 파자 분석법에 의해서 풀이되어 있으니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농사농부터 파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농입니다. 글자가 다시, 다소 복잡하게 보이지만 이것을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를 분해해 보면은 구불곡입니다. 아랫부분은 새벽신 또는 별진입니다. 이 글자는 두 개의 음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자 하는 글은 농사농입니다. 파자된 글은 구불곡, 새벽신 또는 별진이죠. 분해된 결자, 글자를 재결합을 하면 된다는 얘기죠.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이른 새벽부터, 이른 새, 새벽이죠. 이른 새벽부터 별을 보고 허리를 구부려서 농사일을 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이 글자를 기억하도록 해봤습니다. 자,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 글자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자사랑의 부모 세대는 이른 새벽, 그러니까 아침 두 시 내지 세 시 되면 벼나 보리를 베러 갑니다. 달빛에 의지하고 또 감각으로요. 저도 실질적으로 새벽 두 시 내지 세 시에 아버님을 따라서 벼를 벤 유경험자입니다. 부모 세대는 실제로 고생이 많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농사, 농입니다. 구불고기죠. 구불이라는 뜻입니다. 새벽신 또는 별진 사용이 되죠. 그래서 이른 새벽에 별을 보고 허리를 굽혀서 농사를 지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자, 두 번째 글자입니다. 움직일 동자입니다. 이 글자는 무거울 중자만 알게 되면 쉽게 해결되겠죠. 파자 분석해 보면 무거울 중, 다음 힘력입니다. 무거운 것은 어떤, 어떻습니까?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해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무거울 중, 힘력. 무거운 것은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해서 움직인다. 이런 뜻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인간세 세대 세자입니다. 파자 분석을 해보면 스물입입니다. 열 곱하기 이는 이십이죠. 그 스물입입니다. 그 다음 남은 글자가 스물은자입니다. 그래서 이 나이 스물이 되면 숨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약 백 년 내지 백오십 년 전에는 여자가 시집을 갈 때는 보통 십사 세에서 늦어도 이십 세 정도 되면 시집을 다 갔습니다. 실질적으로 한자 사람의 부모 세대 중에는 열넷, 열여섯 세 결혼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 백 년도 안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집을 가서 한 세대를 구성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대세 인간세로 기억 저장하시면 이 글자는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 나이 스물이면 숨는다는 것은 시집을 가서 세대를 이룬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시집을 가게 되면 친정에 오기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몇 년 만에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집을 가서 세대를 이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이 글자는 해결됩니다.
그 다음 글자입니다. 기를 육입니다. 육성하다 할 때요. 그러면 글자를 파자 분석을 하면 맨 윗부분이 머리 두자입니다. 그 다음 중앙에 있는 글자가 사사로울 사. 사사롭다는 것은 개인적이다. 또 이 글자를 기억하기 쉽게끔 하려면 마늘을 쪼갠 모양이죠. 그래서 마늘 모 또는 사사로울 사 이렇게 합니다. 실질적으로 마늘모라고 기억을 하시면 파자 풀이에 도움은 되지 않지만 사사로울 사자를 기억하기 위해서 마늘모를 염두에 두면 훨씬 입력하기가 쉬워집니다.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이 달월입니다. 달월이 마찬가지로 두 가지 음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달월 또는 고기육입니다. 고기육인데 사람을 표현할 때는 신체, 몸을 의미하겠죠. 통상적으로 이 달월자는, 달월자는 우, 좌측편에 오게 되면, 좌측편에 오게 되면 고기육으로 사용되고 우측편에 서게 되면 달월을, 달월로 의미하는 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머리 두, 사사롤 사, 고기 육이죠. 네, 이 음과 후는 기를 육입니다. 자, 그러면은 머리에 사사롭게 또는 몸과, 다시 말해서 머리와 몸을 사사롭게 교육을 시켜서 기른다는 뜻입니다. 과거 백 년 전에는 초등학교에 다닌 분도 드물고 학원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따라서 교육은 대부분 누가 한다 합니까? 어머니 또는 아버지가 하겠죠. 네, 사사롭게.